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이수진입니다. 저희 오늘 시간에는 약간 천연 느낌의 어, 조약돌, 이렇게 자개 조각 같은 거 이용해서 내추럴한 손톱에 포인트 주는 그런 아트 준비했고요. 저희 함께 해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제 손을 준비했고요. 일단 피니셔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먼지를 한번 닦아낼게요. 닦아주시고요. 이번에는 저는 이렇게 저희 신상품 컬러 베이스 젤이에요. 컬러 베이스 젤 저희가 컬러가 세 가지 톤이 있는데요. 저는 컬러 베이스 쓰리, 약간 얘는 살색빛 나는 그런 느낌으로 베이스 젤 역할을 해줘요. 저희가 베이스 젤 바르고 따로 칼라 바르고 해야 됐는데 이 컬러 베이스는 요 아이 바르신 다음에 프렌치나 deep French 또는 이렇게 공간 네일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베이스 젤을 좀 손톱이 기니까 컬러 베이스 젤이어서 얘가 이렇게 톤을 잡아줘요. 저희 컬러 베이스 젤 일 번과 이 번은 좀 더, 더 약간 비치는 그런 컬러 베이스 젤이고요. 삼 번이 가장 이렇게 컬러 대신 톤을 맞춰줄 수 있는 살색빛, 핑크, 살색, 브라운이 있어요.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이렇게 저희 NCJ 컬러 베이스 젤 삼 번 이용해서 전체 톤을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약간 색깔 맞춰주신 다음에는 저는 저희 지투 십이 번, 되게 좀 약간 에메랄드 빛이긴 한데 약간 펄 느낌 나는, 저희 왜 약간 입체랑 이런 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량 가지고 그냥 약간 이렇게 빡빡하게 묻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입자만 전체 바른다기보다 이렇게 입자만 떨궈서 약간 블링한 느낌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틴트, NCJ 틴트 십사 번. 저희가 원래 처음에는 NCJ 틴트 십이 번까지 한 세트가 있었는데 십삼, 십사, 십오에서 세 가지 컬러가 더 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중에 저는 십사 번 디자인 솔루션 미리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디자인 솔루션이랑 저희 NCJ 스와붓 오벌붓 준비할게요. 틴트를 약간 번지게 할 때 사용할 거고요. 저는 이렇게 십사 번 틴트를 제 손에 하니까 병에 두고 다 닦아서 거의 없는 소량만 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아까 글리터랑 안 겹치게 다 닦아서 이렇게 약간 터치해 줄게요.
이렇게 브러쉬는 닦아서 페이퍼 타월에 혹시 글리터가 묻을 수 있으니까 닦아서 넣어주시고요. 떨궈 놓은 저희 디자인 솔루션 용액을 이렇게 스와 오벌붓에 살짝 터치해서 저는 약간 이렇게 연하게 같이 퍼뜨려 줄게요. 이렇게 느낌만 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준비해 주셨으면 저는 스파이더 젤 이용할 건데요. 저희 스파이더 젤은 세 세트가 있어요. 얘는 베이직 라인, 화이트, 블랙, 골드, 실버, 레드, 블루 이렇게 여섯 가지가 들어있는 게 베이직 라인이고요. 그 중에 화이트 라인 사용할게요. 네온 형광 라인 육 종이랑 페인팅 라인 육 종 이렇게 두 가지 세트가 더 준비되어 있는데 저는 화이트를 이용할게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희 스파이더 젤 끈도 정말 잘 만들어지지만 색감이 정말 쨍해서 이렇게 약간 우드 스틱에 살짝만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만 찍어서 끈을 다 떼주세요. 아니면 여기저기 묻으니까 끈을 다 떼시고 그냥 약간 이렇게 한번 어딘가 툭 치신 다음에 이렇게 약간 자연스럽게 저는 이렇게 연결해 줄게요. 얘는 그냥 약간 자유분방하게 연결해서 큐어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저희 보시면은 왜 저희가 제가 한동안 자개 라인 많이 썼는데 이 아이는, 어, 약간 조약돌? 약간 조개 껍질, 이렇게 이 아이는 뭐 조개 껍질 조각들, 그리고 약간 조약돌 느낌의 또 자개랑은 다른 느낌을 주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사이즈별로 다양한 제품군이 있어요. 옆에다 담아놓고 저는 이 두 컬러랑 여기 제가 미리 다 담아놨 사용할 블루 느낌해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 하나씩 포인트로 저희 조약돌을 사용할 거고요. 음, 그 다음은 저 여기 보시면 루눌라 링. 예전에 제가 민자 루눌라 링을 많이 사용했어요. 저기 시술용 이렇게 보이시면. 근데 얘는 또 커팅이 돼서 보시면 이렇게 광택이나 블링 블링함이 달라서 이 아이로 포인트 줘서 큐티클 라인에 이용을 할 거고요. 거기다가 저는 포인트로 보이시나요? 이 아이가 너무 예뻐서 약간 더 시원하게 느낌을 이렇게 내줄 거예요. 이렇게 이용해서 코팅 젤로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린 아이들 미리 데코할 것들 준비해뒀고요. 저는 NCJ 코팅 젤을 준비하겠습니다. 근데 여러 개를 한 번에 붙이기 위해서 저는 이번에는 붙이는 지점만 안 떨구고 전체 오버레이해서 한 번에 같이 올려줄게요. 이렇게 코팅 젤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전체를 top gel 바르듯이 먼저 이렇게 발라서 오버레이를 진행할게요.
꼼꼼히 탑젤 바르듯이 전체를 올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는 지금 설명하면서 보여드렸던 커팅 루눌라, 커팅 루눌라를 먼저 자리에 안착시켜 주세요. 그리고 제가 골랐던 조가비 느낌들 이렇게 골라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리 만들어 주시고요. 약간 블루 느낌까지 저는 이렇게 얹어 줄게요. 이렇게 모아주시고 가장 핫한 포인트는 이렇게 좀 더 시원한 느낌의 포인트를 주시면 되고요. 내가 잡은 배치가 마음에 드셔서 끝났으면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게 복잡하고 여러 개의 데코를 한 번에 다 작업할 수 있어서 되게 용이하고요. 그래서 뭐 한 개나 두 개만 올릴 때는 코팅젤을 이용해서 그 원하는 자리에만 톡 떨겨서 제가 붙이기도 하는데, 이렇게 여러 작업을 한꺼번에 할 때는 전체 그냥 오버레이 하듯이 발라서 바로 디자인해서 한 번에 올릴 수 있고요. 되게 이렇게 삼십 초 큐어 후에도 얘네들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들리시나요? 되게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 되게 편안하게 데코 디자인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벌써 완성돼서 저희 NCJ 탑젤 준비할게요. 저희 탑젤 같은 경우는 미경화가 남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큐어 후에 다른 작업 없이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위에도 한번 전체 꼼꼼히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체 발라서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 아트가 벌써 끝났고요. 이렇게 세트를 보시면 제가 여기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저희 골드, 골드로 되어 있는 활 일자라고 해요. 골드 활 일자라서 또 저희가 이렇게 데코할 때 후리인 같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얇게 진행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그냥 이렇게 붙이면 빳빳하게 일자가 쓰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브러쉬대를 이용해서 바로 이렇게 펴서 커브를 원하는 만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뭐 소지 같은 경우는 더 이렇게 작게, 아니면 뭐 중지나 검지 같은 경우는 약간 커브를 좀 부드럽게, 그리고 이렇게 꺾어서 각을 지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완만하게 필 수도 있고요. 조정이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붙여서 프레임을 줄 수 있는 아이로 이렇게 저희 골드 활 일자랑 이렇게 원형 반 골드와 함께 해서 이렇게 부착까지 완성했답니다. 오늘 저희 메인 아트 함께 진행을 했고요. 그 옆에 보시면은 스파이더 거미젤 여기 화이트 이용했던 걸 반대로 일정하게 좌우로 진행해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 저희 골드활 일자와 원형 참 이렇게 코팅 젤로 부착해서 전체 세트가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 완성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이렇게 제 손에다가 함께 해봤는데요. 저희가 이제 또 팁만 하면 지겨우니까 제가 이렇게 세트 완성을 해서 하나 step by step을 오늘 함께 해봤고요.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좀 뭐라 이렇게 따뜻해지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약간 예쁘고 좀 여성스러운 네일인데 천연 느낌까지 나면 되게 여성스럽고 예쁘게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다음 주에 또 다른 아트로 찾아뵐게요. 안녕.